잘 자는 사람이 심장도 건강한 이유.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심장이 수리되는 시간입니다. 숙면을 취하면 몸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혈압이 내려가고 심장 박동이 차분해지고 혈관이 스스로 회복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반대로 잠이 부족하면 혈압이 오르고 심장이 쉬지 못하고 다음날 몸이 더 무겁고 걱정과 불안이 커집니다. 그래서 시니어에게는 약보다 운동보다 음식보다 숙면이 가장 먼저입니다. 숙면을 돕는 간단한 습관은 이렇습니다. 잠자기 한 시간 전 티비 핸드폰 끄기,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조용한 음악이나 라디오 듣기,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말고 침대에서 숨을 세는 연습하기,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참 잘 살았다. 이 한마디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심장은 그제야 휴식을 시작합니다. 잠을 잘 자는 건 노력이 아닙니다. 나를 위한 가장 따뜻한 선물입니다. 다음 영상은 심혈관 질환 초기 신호, 이렇게 알아챌 수 있습니다 편입니다.